진정한 적은 반다인! 오늘도 타나토스에 대한 단서를 찾지 못했어.
그러게. 하지만 분명 어딘가에 타나토스의 행방을 알고 있는 메카니멀이 있을 거야. 어? 찬아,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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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니멀이다!
도와주세요. 블랙미러한테 쫓기고 있어요.
어?
뭐라고?
블랙미러한테 쫓긴다고? 그럼 이 근처에 도깨비단이...
있는 거야?
모르겠어. 도깨비단 녀석들은 어디 있는 거야? 나타나기만 해봐라.
Taming on.
어? 안 돼!
넌 오늘부터 블랙미러다.
네, 반다인님.
저렇게 먼 데서 taming을? 게다가 도깨비단이 아니야! 이소벨, 대체 여긴 뭐하러 온 거야? 빨리 우리 아빠 얘기나 해줘.
성급하게 굴지 마.
아, 답답해. 어? 리안이잖아. 여기는 어떻게...
내가 불렀어.
뭐 하려고? 우리 아빠 얘기는 어쩌고?
미안. 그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
지금 당장 너희가 갖고 있는 메카니멀을 모두 나한테 넘겨.
리안, 그것 때문에 널 부른 게 아니야.
반다인 녀석이 이곳에 나타났단 말이야.
반다인 얘긴 찬이한테 이미 들었어.
이제 더 이상 머뭇거릴 시간이 없어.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서로 힘을 합쳐서 블랙미러와 싸워야 할 때야.
<laughs>
어?
어?
서로 힘을 합치자고? 우리의 적인 너랑?
더 이상은 아니야. 난 이제 레드홀을 적이라 생각하지 않아.
그럼 여기 있는 이 지구인은 무슨 상관인데?
뭐?
이건 어쨌든 우리 세계의 문제야.
우리 아빠도 얽혀있는 일이니까 내 문제이기도 해.
아빠?
사실 찬이는 미스터 K의 아들이야.
그런 거였나? 좋아. 그럼 배틀로 결정을 내리도록 하자.
뭐?
뭐? 배틀로?
그럼 공격하겠다! 봐주지 않을 테니 각오해!
물론 나도 원하는 바야.
그야 당연한 거 아니야?
가라! 슈마!
이건 어떠냐?
전 메카니멀을 없애지 않을 거래요. 단 한 대도요.
여기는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왔어.
아무래도 배틀은 무승부로 끝난 모양이군.
저기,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글쎄, 모든 건 리안의 마음에 달린 게 아닐까?
뭐 우리 둘을 상대로 막상막하로 싸웠으니까 일단 네 실력이 뛰어나단 건 인정해줄게.
어?
<laughs>
이소벨, 마지막에 외친 그 말 믿어도 되는 거지?
그래, 그건 진심이었어.
그럼 우리 세 명 이제 같은 편인 거지?
<laughs> 어쩔 수 없군.
어제의 적은 오늘의 친구라더니.
그럼 오늘부터 우린 같은 편이야?
뭐 그렇게 된 것 같은데.